여러분, 이번에 소개드릴 것은 텃밭입니다. 토마토가 새빨갛게 먹음직스럽게 달려있군요. 더울 때 얼음 넣고 토마토 화채로 먹으면 끝내주죠. 이번에는 어떤 야채일까요? 색깔이 노란 가지이군요. 가지가 주렁주렁 달려있네요. 모든 음식 할 때 꼭 넣는 대파네요. 대파가 길쭉하고 통통하게 잘 자라고 있네요. 요거는 한입 깨물면 매운맛이 강한 땡초군요. 이렇게 키가 큰 것은 방울토마토입니다. 어떻게 키도 크고 잘 키웠을까요? 한 입에 쏙 넣고 톡 터지면서 아삭대는 맛, 바로 이 맛이죠. 작은 가지가 아니고 가지 고추입니다. 일반 고추보다 영양이 많다고 하네요. 작은 새싹은 가을 상추군요. 여러분, 상추도 여름에 먹는 거, 가을에 먹는 게 있다고 하니 계절에 맞게 심어야 된다고 합니다. 지금은 상추와 김장 배추를 심는 적기라고 합니다. 이 채소는 김장 김치 담을 때 꼭 넣는 쪽파네요. 그리고 파김치 담아 밥 한 숟갈에 파김치 올려놓고 먹으면 밥도둑이 따로 없죠. 오이도 달려있고요. 새콤달콤한 블루베리 나무도 있고요. 그 옆에는 부추도 있네요. 근데 지금은 질겨서 못 먹습니다. 여러분, 지금까지 텃밭 소개를 했는데요. 이게 진짜 텃밭 아닐까요? 올해는 모든 농산물이 비싸다고 합니다. 작게라도 텃밭 농사 짓는 분, 주말 농장 하시는 분 모두 농작물 관리 잘하셔서 영상처럼 잘 키우시면 좋겠습니다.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